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지금부터 비바비디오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바비디오 앱을 먼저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어, 우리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을 누르셔서 여기에다가 비바비디오라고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 지금처럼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비바비디오라고 이렇게 어, 앱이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열기라고 되어 있고요. 업데이트라고 써져 있으신 분들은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거라서 업데이트 눌러주시면 되고요. 설치라고 되어 있으신 분들은 설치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열어볼게요. 하면 이렇게 우리가 이런 모양의 그림들이 나오지요. 그래서 기본 버전이 있고요. 프로 버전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프로 버전에는 더 많은 기능들이 있긴 하지만요. 충분히 우리 기본 버전을 가지고도 예쁘고 귀엽고 빠르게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집도 편하고요. 어, 순간순간 필요한 학급 아이들과 영상을 만들고 싶으실 때나 또는 가족에게 영상을 만들고 싶으실 때 음, 아주 좋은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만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면 어느 순간에도 빠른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자, 새 프로젝트, 새 프로젝트를 눌러주시면 이제 여러 개의 사진들이, 모든 사진이라고 해서 사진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 사진을 만들고 싶은, 보내주고 싶은 사진들을 이렇게 클릭만 하시면 클릭하신 사진들이 모두 다 영상에 담고 싶은 사진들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학생 독립운동의 날이라고 해서 저희 학교 학생들이 백 주년 독립운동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싶은 사진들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옆으로 쭉 옆으로 눌러보시면 넣은 사진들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고 이 상태로도 바로 영상이 만들어진다라고 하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커버 사진을 고르실 때는요, 여기 맨 앞에 오는 커버 사진이거든요. 그 지금은 이 사진이 커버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쭉 넘기시다가 원하시는 커버 사진이 있으시면 어, 저 나온 거 있네요. 저는 저 나온 걸로 커버 사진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이 부분이 이제 커버 사진으로 선택이 되었을 거예요. 다시 앞으로 갈게요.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와서 이제 우리는 뭘 할까요? 음악도 추가해보고 이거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요, 맨 앞에 있는 테마라고 하는 거 글자 보이시죠? 테마를 눌러주시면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뭔가를 만들지 않아도 여기에 보이는 걸 가지고도 아주 활기찬 혹은 분위기 있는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브이아이피라고 하는 거 써있는 거는 아쉽게도 유료고요. 브이아이피가 써있지 않은 걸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가 할로윈이었으니까 아니면 브이아이피, 저는 이제 유료 버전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료 버전이 아닌 뭐 부드러운 이런 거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져서 음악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사진, 영상들이 알아서 바뀌어준답니다. 음악도 부드럽게 잘 들어가죠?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건 그냥 우리가 어디에 맡겨서 만든 것처럼 이렇게 영상이 들어가요. 다른 것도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볼까요? 원포인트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림이 재밌어 보이네요. 이걸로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웰컴. 학교니까 조금은 좀 더 이렇게 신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고요. 일일 기록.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런 식으로, 이건 유료 버전인데요. 조금 더 돈이 들어간 느낌이 나죠? 이런 식으로 유료 버전 쓰면 또 더 다양하게 그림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완성을 이제 누르시면 이 상태로 일단 하나는 완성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음악을 바꾸시고 싶으시다. 그럼 음악을 누르시고 음악 플러스를 누르시면 이미 다양한 음악들을 여기서 선생님들이 추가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음, 어떤 걸 해볼까요? 브이로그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이미 올라와 있는 음악을 클릭하시면 그 음악으로 대체가 또 됩니다. 해피 플랜트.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음악을 먼저, 아, 먼저 들어보실 수도 있어요. 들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선택해서 음악을 바꾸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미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음악이 있으시다면 수입됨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또 이렇게 눌러서 추가하시면 또 이 음악으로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저장된 걸 가지고도 바꾸실 수가 있고 선생님이 갖고 계신 것을 가지고도 음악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자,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기능, 더 좋은 기능은요, 무슨 효과냐면요, 효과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 가면 효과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효과라고 하는 거를 이제 또 보시면 반짝이 같은 것들 그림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 폭타, 어, 폭주라든지 하트 같은 거를 날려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유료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저는 어, 이런 폭주 같은 거, 폭주 같은 거나 넣어볼게요. 반짝이, 하트. 클릭이 안 되죠? 뿅. 중간에 더 많은 것들이 보이는데 지금은 아마, 어, 지금 좀 속도가 느리네요. 여기에 이렇게 하트 그림으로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하트들이 중간중간에 뜨게 돼 있습니다. 완성! 하면 여기 밑에 스크 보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된 부분이 있죠? 요 시간 동안 이렇게 하트가 뜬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조금 더 길게 하트를 보이고 싶다. 그러면 이 보라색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시간 라인, 타임라인이 뜨거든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길게 늘리시면 손가락으로 시간을 더 늘, 늘리면서 하트를 뜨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러면 다른 효과도 넣고 싶으시다. 그럼 요 끊어진 부분에서 또다시 효과를 눌러주시고요. 또다시 눌러주시면, 그리고 이번에는 음, 뭐 할까요? 예쁜 거. 이번에는 폭주 같은 거. 폭. 누가 해주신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제가 터트려 보겠습니다. 예쁜 거, 폭주. 음, 이런 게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요걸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터지는 거. 예쁘죠? 완성. 하면 이번에는 두 번째는 하트가 나오다가 어디로 들어갔죠? 음? 하트가 나오고 중간 앞에다 넣을게요. 앞에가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서 다시 효과, 효과, 효과를 클릭하셔가지고 영, 요거를 넣겠습니다. 완성. 그럼 너무 짧죠? 그럼 이걸 또 길게 늘리셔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하고 저장은 좀 더 나중에 하죠. 이런 식으로. 다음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제 하고 싶은 말을 쓰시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영상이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데 학생들에게 저는 열심히 하는 모습을 응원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 녀석들이 나올 때 우리 텍스트라고 하는 글자 보이시죠, 선생님들? 여기 텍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자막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자막도 다양하고 예쁜 글씨로 우리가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텍스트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텍스트가 뜨죠. 그러면 여기 글자에 문어고 우리 애들 운호고 화이팅 팅팅 이런 식으로 글자를 화아팅 하하하 화이팅이라고 글씨도 써주실 수도 있고, 뭐 사랑해 이런 멘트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글씨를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체크 해서 하시면 이제 요 글씨가 요 파이팅이 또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렇게 운호고 황이팅 오타 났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글자가 또 써져요. 그럼 또 이렇게 쭉 가셔가지고 어느 부분에서 또 글씨를 넣고 싶다 하시면 또 T라고 하는 또 돌아가셔서 텍스트 자막 추가를 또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다른 버전으로 글씨를 넣고 싶다. 그러면 스타일 템플릿 T를 누르시고 이렇게 다양한 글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떤 걸로 해볼까요? 사랑이 넘치는 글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에는 텍스트를, 이것이 학생 독립운동 행사거든요. 학생 독립운동, 학생 독립운동 행사 이런 식으로 또 써, 써서, 써서 또 역시 이렇게 중간에 또 들어가게 하시고 또 체크, 체크 표시를 또 하시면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돌아가시고 돌려볼까요? 이렇게 또 가시면 이 부분에서 또 필름을 돌려서 눌러보시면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됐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해볼까요? 이번에는 필터 하시면 필터도 눌러보시면 이제 원하는 지금 이 색깔에서 색깔을 변화를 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색깔 변화도 이렇게 주실 수가 있고요. 추천을 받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이모티콘 같은 거를 뭔가 이런 이제 뭔가 필요한 것들을 또 넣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런 것들도 추가 추가 하시면 이제 우리는 저는 하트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하트를 넣고 싶으시다. 그럼 하트를 또 이렇게 클릭하시면 중간에 또 이렇게 하트들이 뿅뿅뿅 하고 뜬답니다. 자, 완성을 누를게요. 그럼 이 노란색 부분이 하트죠? 그럼 하트가 또 요만큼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보통 메시지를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마디마디 혹은 사진마다 메시지를 좀 많이 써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많이 쓰는 편이고, 대신 영상의 구성은 어 아까 말씀드렸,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마에서 일단 선택을 하셔가지고 음, 나머지들은 여기에서 우리가 선택만 해가지고 음악도 하고 싶은 음악을 혹은 넣을 수도 있다라고 하시, 하는 거. 그리고 시간도 늘리거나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자꾸 늘리거나 줄여서 시간 조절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위에, 맨 위에 오른쪽에 있는 저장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저장.
칠백이십이나 천팔십 정도로 하시면 적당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칠백이십이나 천팔십 정도로 누르셔서 공유를 하시면 좋잖아요. 이게 보내시는 사람한테 보통 저는 카톡으로 전송을 하거든요. 보내는 기능들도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어디로 공유로 가능하냐? 지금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예, 카톡이라든지 유튜브, 인테, 뭐, 뭐, 이런, 이런 것들로 언제든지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일단 저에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바로 본인한테 갈 수 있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돌아가서 이제 또 다시 뭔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시 수동 편집으로 돌아가서 오른쪽에 보시면 편집 있죠? 그럼 다시 편집을 하시면 또 다시 영상을 마음에 들게 편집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연습하시고 여러 개를 계속 눌러 보셔서 마음에 드는 영상을 쉽고 빠르게 만드는 연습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실까요? 를 눌러주시고요.